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장터입니다. 오늘 뉴스장터는 최근 화제가 되고 있는 MMA 이공이공에 대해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MMA 이공이공은 카카오죠? 카카오가 운영하는 국내 최대 뮤직 플랫폼인 멜론이 주관, 주관하는 대중가요 시상식입니다. 멜론 뮤직 어워즈 이공이공 엠엠에이의 탑 텐이 오늘 공개가 됐는데요. 말하자면 멜론에서 가장 사랑을 받은 대중가수 아티스트 열 명을 뽑는 겁니다. 이천이십 년에 가장 멜론에서 사랑을 받았던 아티스트 열 명을 뽑는데, 여기에 자, 트롯 가수 미스터트롯의 트롯맨이죠. 임영웅과 김호중이 당당하게 탑 텐에 들어갔다는 소식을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안타까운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삼 일 전까지 이 인기투표에서 영탁이 구 위를 차지했는데 영탁은 안타깝게 탑 텐에 포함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 행사에는 임영웅과 영탁이 초청이 돼서 출연을 하고요. 김호중은 탑 텐에 포함됐지만 군 복무 중에서 에, 이 행사, 행사에 출연은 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자, 이 엠엠에이의 탑 텐이 주요 시상식, 시상식 중에 하나인데요. 선정 방법은 이렇습니다. 멜론에서 음원 성적입니다. 말하자면 음원의 다운로드, 그리고 음원의, 어, 스트리밍 시간, 이런 데이터와 또 일 차로 진행됐던 일 차 인기 투표입니다. 이것을 합산해서 탑 텐을 선정하는 겁니다. 말하자면 멜론을 이용하는 회원들이 가장 좋아하는 이천이십 년 최고의 가수 열 명을 선정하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열 명이 선정이 됐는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영웅, 김호중, 그리고 방탄소년단 보이시죠? 그리고, 어, 백예린, 그리고 백현, 아이유, 오마이걸, 지코, BLACKPINK, IZ*ONE, 이렇게 열 명이 선정이 됐는데요. 보시겠습니다. 이렇습니다. 자, 이 멜론이 오늘 발표했습니다. 이십일 일 발표한 내용입니다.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 또 탑 텐 말고 오늘부터 이십육 일까지 또 이 차 투표가 진행이 되는데, 먼저 이 말씀 드리기 전에 이 MMA 이공이공은 다음 달입니다. 다음 달 이 일부터 오 일까지 사 일 동안에 온라인 비대면으로 MMA 위크라고 하는 그 사 일간의 날짜를 정해서 사 일 동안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어, 컨셉은, 주제는 Stay Closer, Closer in Music, 음악과 더 가까이 하자는 컨셉으로 진행이 되고요. 사전 공연, 메인 공연, 특별 영상 등을 비대면으로 진행을 합니다. 지난해 십일 회, 올해가 십이 회인데요. 십일 회까지는 대대적인 축제로 열렸습니다. 고척 스카이돔에서 엄청난 관객을 모-, 모시고 대면 축제를 벌였는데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비대면 온라인으로, 자, 이렇게 카카오, 어, 톡, 그리고 카카오 티비, 멜론 앱, 웹, 그리고 유튜브 채널, 채널을 통해서 전 세계 생중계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리다 말았던 이 차 투표는 부문별 수상자를 선정하는 겁니다. 부문별로 아까 탑 텐은 전체적으로 가장 인기가 있었던 열 명을 선정하는 거고요. 부문별 투표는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주요 부문별 상은 베스트 송상, 노래 가장 잘한 것, 그리고 아티스트상, 앨범상, 신인상, 남녀 따로따로입니다. 그렇게 여덟 명이 선정이 되고요. 인기상 부분에서는 네티즌 인기상, 하트 트렌드상, 이렇게 두 개 부문이, 어, 멜론 회원의 인기 투표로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이 인기 투표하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멜론 회원들의 데이터 성적, 그리고 전문가의 심사를 통해서 수상자를 선정하기 때문에 이 시상식이 최고, 최대, 그리고 권위 있는 시상, 시상식으로 지금, 어, 알려져 있죠. 그래서 모든 가수들이 여기 탑 텐에 들어가고 싶고 부-, 부문별 수상자로 들어가길 바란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 탑 텐에 오늘 발표한, 멜론이 발표한 탑 텐에 임영웅과 김호중 이렇게 들어갔고요. 영탁은 탑 텐에 들어가지 않았지만은 출연자로 확정해서 축제에 참여한다고 합니다. 또 다른 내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 이 엠엠에이는 하여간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국내 최대 시상식이에요. 그리고 권위 있는 시상식이고요. 카카오가 운영하는, 자, 멜론이 주관한 MMA 이공이공에 자, 임영웅과 김호중이 자, 탑 텐에 들어갔는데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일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엠엠에이의 트롯 가수가 탑 텐에 들어간 것은 올해가 처음이라고 합니다. 올해가 열두 번째인데요. 그리고 올해는 비대면 온라인으로 자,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전 세계에 중계한다는 소식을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MMA, 어, 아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 영탁이 빠져가지고 정말 화가 날 정도입니다. 막판에 이 팬덤들이 적극적으로 이렇게 투표를 진행하고 독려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구 위까지 했었는데 영탁이 안타깝게 탈, 어, 탈락을 하고요. 임영웅과 김호중이 자, MMA 이공이공 탑 텐에 선정됐다는 소식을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마지막으로 뉴스장터를 혹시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더 좋은 방송 그리고 재밌고 유익한 방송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